안녕하세요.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SK 화도주유소예요. 2025년 11월 3일 월요일이네요. 월요일. 지금 시간대 하늘을 보니 저쪽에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꽂고 있네요. 나무집들은 색색깔 빨간색으로만 하게 물들었어요. 노랗게 물들어 있는 은행나무 이파리. 따따따따따따따. 기름을 넣으시나 안 넣으시나 4,000원. 레이, 모닝, 마티즈, 스파크 차량 그 외의 차량은 기름 안 넣으시고 세차를 하실 경우 6,000원입니다. 기름을 3만원 이상 넣으시면 5,000원이고요. 그리고 하부는 1,000원 추가예요. 저기 허름한 아파트가 지금은 저렇게 알록달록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됐네요. 그러니까는 색깔만 이렇게 칠해도 이렇게 좋아요. 보기도 좋잖아요. 왠지 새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저번에는 얼마나 허름한 건데, 사랑으로구나, 사랑으로. 좋죠? 예. 저쪽도 좀 페인트를 칠했으면 좋겠는데 이쪽은 언제 칠할까나. 여기 진짜 허름하더라고요. 페인트 칠도 벗겨지고 뭐 물류센터라고 하는데 뭐 저런 페인트 칠 안 하면 뭐 화도읍에 이 화도읍을 알리는 뭐 광고 페인트 칠을 해도 되고. 이쪽 라인이 뭐 촌동네라고 하지만 뭐 잘 관리하면은 그래도 보기 좋잖아요. 관리라는 게 뭐 있나요? 뭐 살아가면서 같이 함께 살아가다가 보니까는 관리하는 거지 뭐. 야, 날씨 참 좋다. 세차하기 딱 좋네요. 이것은 화도 SK 주유소예요. 셀프 주유소 아니고요.
저기 고객님께서 뭐지 차량 유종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기름을 넣어주는 주유소예요. 날씨가 추울 때쯤이면 기름 넣기 좀 힘드시죠? 셀프 주유소보다 풀서비스 주유소가 또 좋아요. 좋은 점이 있죠. 가격대는 한 리터당 50원씩 차이가 나나? 아니, 그건 그 주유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데는 셀프 주유소도 비싼 데도 있거든요. 그걸 생각해보면 셀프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것 같으면 차라리, 아니 초보자분들 새 차를 뽑고 난 다음에 뭐 잘 모르겠다, 기름을 잘 모르겠다, 이게 잘 넣는 걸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풀서비스 주유소에서 오셔서 기름을 넣어도 돼요. 또 나이가 점점 들다 보면 조금 그거 있잖아요. 저 잘 모르시는 분. 잘 모르면 그냥 이런 화도주유소에서 오셔가지고 기름을 넣으셔도 되죠. 셀프는 싸긴 싸는데 단점이 있어요. 뭐 이것저것 막 눌러야 되는 게 있으니까 시스템이. 그게 좀 싫다 싶으면 SK 화도주유소에 오셔서 기름을 넣으세요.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곳이에요. 하하하하하. 나는 도영이고요.